안녕하십니까, 차파서 홍엠씨입니다. 자, 요즘 가장 문의 많은 차량 뭔지 알아, 오피디?
클래스?
아니, 할인 많은 차량 바로 c300 아방가르드입니다.
C클래스.
자, 벤츠 c300 아방가르드인데 amg 라인도 있고 아방가르드 있잖아, 오피디.
어, 그렇지.
근데 디젤이 안 나옵니다, 이상하게 C클래스가.
어, 아, 그러네.
어, 요즘 그 디젤의 차들이 많이 단종이 되는 시기예요. 왜냐면 요즘 조기 폐차도 많이 하잖아, 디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면 지원금이 또 나오고 하기 때문에 보조금이 나오니까 디젤의 이제 수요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고. 근데 오피디 디젤 차 타는 거 아니야?
어, 나 디젤 차 사는데.
<laughs> 디젤도 디젤만 장점이 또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c300 아방가르드 왜 갑자기 끝물일까? 이거 단종이야.
아, 이제 단종이야?
어, c300 아방가르드 이제 단종입니다. 할인이 무려 천만 원 이상 가요. 근데 지금 그 많던 물량들이 다 빠진 거예요, 오피디. 심지어 단종이잖아. 단종인데 더 뭐 만들려면 만들어?
안 만들지.
안 만들지. 그러니까 많이들 찾는 겁니다. 자, 차가 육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천만 원 할인받으면 육천이 안 되는 돈으로 이 씨삼백을 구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디자인 어때?
그냥 뭐 무난무난해.
어, 작은 S클래스, 작은 E클래스 같은 느낌입니다. multi-beam 엘이디가 안 들어갔어요. 왜냐면 이거는 amg 라인이 아니잖아. 자, 그리고 세로 그릴 같은 요 느낌. 그렇지만 진짜 아방가르드답다 라는 느낌에 좀 뭐라 해야 되지? 아, 없어 보인다면 또 악플 달리니까. 조잡하다? <laughs> 조금 투박한 그런 어, 세로 그릴의 모습입니다. 요런 부분들도 아, 이게 뭐 심플하다 하실 수 있는데 좀 별로긴 하잖아, 사실. 디자인은 냉정히 말해서 amg 라인이 훨씬 더 어, 이쁩니다. 자, 측면 보시게 되면 이 차 사이즈가 기존 C클래스 대비 뭔가 이 전세대 C클래스 대비 조금 약간 커지기는 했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아반떼보다 조금 더 큰 것 같다. 어, 하지만 뭐 소나타나 E클래스보다 당연히 작겠죠. 자, 휠 보시게 되면 이게 옵션이 들어간 거야, 지금.
아, 이거 들어간 거야?
어, 이 휠 옵션이 또 들어간 어, 차입니다. 이 휠 옵션이 빠지게 되면 뭔가 그, 그 마차 휠 에스티 같은 느낌 있잖아.
어?
그 느낌으로 들어가는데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어, 그 느낌 할 거면 그냥 에이엠지랑 가서 써야지.
마차율이.
그건 맞잖아.
아, 그렇긴 하지.
블랙입니다. 외장 색상 블랙인데 이게 세차 다 돼 있고 이제 뭐 썬팅 작업 다 돼 있으니까 너무나도 멋있기는 하네요. 자, 후면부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지만 약간 잠깐만 보게 되면 E클래스랑 완전 달라요. S클래스는 또 완전 다른 진짜 C클래스만 보여줄 수 있는 테일 램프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전동식 트렁크 아방가르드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씨, 요즘에 우유 가게 주네.
이거, 이게 왜, 뭐야, 이거? <laughs> 나 처음 본다, 이거?
캠핑 가실 때 뭐 하라고 이런 박스 같은 거 주는 것 같아요. 자, 실내 보게 되면 이 아방가르드랑 에이엠지랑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아방가르드에는 이게 없어. 에이치유디가 없어. 근데 에이치유디가 또 들어간 어, 아방가르드가 또 있기는 합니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어, 그런 차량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왜 아방을 또 택하냐, amg 라인보다.
통풍 시트가 있거든.
오, 아.
아방가르드에는 통풍이 있고 에이엠지는 통풍 시트가 또 없어요. 사실 뭐 좀 이상한 옵션이긴 한데 저였으면 amg line에다가 그냥 작업할 것 같아. 그게 제일 깔끔한 것 같습니다.
통풍, 통풍 있어.
그리고 사륜이잖아. 핸들도 보시게 되면 기존 뭐 S클래스나 E클래스처럼 가오리 핸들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오히려 어, 오히려 이게 더 심플한 것 같고, 반자율 주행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심플하다.
작은 S클래스가 맞는 게 이렇게 화면도 어, 들어가 있고요. 이게 ambient light가 송풍구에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사실 작은 S클래스인데 ambient light가 뭔가 좀 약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차량가 유출이 안 되는 거잖아. 할인 다 받고.
아, 그렇지.
어, 단종이 되는 이유도 있을 거예요. 왜냐? 많은 분들이 amg line을 더 많이 가시기 때문일 어, 겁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C클래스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어, 모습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뭐 국산차랑 비교하면 밑도 끝도 없겠지만 그랜저 풀옵션 사고도 남는 금액이거든요.
아,
근데 왜 C클래스 탈까? 벤츠니까 타는 거야. 사실 뭐 없어. 어.
수입차니까.
진짜 뭐 기능이나 성능 따지시려면 뭐 사이즈 크기나 국산 가시는 게 맞습니다. 아, 이거 좀 어색하다. 이 열에서 일 열 헤드레스트 봤을 때 너무 커. 그리고 보이시죠? 이 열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도어 트림에 창문만 열고 내릴 수가 있는데 깔끔해 보여?
우와. 이건 또 처음이네.
좀 이상해 보이지? 너무 많이 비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스티커라도 붙여주고 싶은 어, 그런 마음. 자, 그리고 이거 뭐야?
어드밴티지 사운드?
무슨 뭐 이상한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 뭐 좋은 건 아니겠죠. 뭐 뭘까? 부메스터인데 그냥 기본 부메스터? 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맞진 않아. 그렇지만 뭐 좋은 스피커는 아닌 것 같다. 어, 자, 이 열의 공조 시스템 없습니다. 왜냐? 일 열에 조절하는 대로 타셔야 돼요. 예, 끌려면 끌 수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끄기는 된다.
어, 어.
어, 하지만 온도 조절, 바람 세기 조절은 그냥 앞에 있는 운전, <laughs> 운전자나 보조석에 타 있는 분들한테 부탁을 해야 됩니다. 아, 요런 게 이제 C클래스 매력이잖아. S클래스 내가 뒤에서 막 조절하잖아.
아, 그렇지.
E클래스도 포존 에어컨 없으니까 이게 일 열에서 조절하는 그대로 타야 된다는, 부탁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조금 있다.
아,
음, 내가 뒤에 조절하고 싶다. 못 타야 돼. S 타야 되는 거야. S 그냥 오 시리즈?
<laughs> 오십일 세도
오 시리즈도 포존 에어컨이 있나? 모르겠어.
포존인 걸로 알고 있어.
아, 엠 팔오아이까지 가면 뭐 포존 에어컨 어, 가능하지. 자, 오늘 이렇게 c 삼백 아방가르드 알아봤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이제 곧 단종이다라는 거. 근데 남아있는 물량이 있다 없다? 진짜 초극소량 있다. 근데 거기다가 할인이 얼마다?
천만 원이 넘는다.
천만 원이 넘는다. 이십 퍼센트 할인인 거야. 거의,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할인인 거예요. 어. 자, c 삼백 아방가르드 마지막 기회 잡고 싶은 홍 팀장에게, 홍또벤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